길이 끝나는 곳에 길이 있다. 길이 끝나는 곳에 길이 되는 사람이 있다. 스스로 봄길이 되어 끝없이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 강물은 흐르다가 멈추고 새들은 날아가 돌아오지 않고 하늘과 땅 사이 모든 꽃잎이 흩어져도 보라, 사랑이 끝난 자리에서도 사랑으로 남아있는 사람이 있다. 스스로 사랑이 되어 한없이 봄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 안녕하세요. 꿈과 사랑이 흐르는 낭만 카페입니다. 오늘은요, 춘천 봄내길 2코스 트레킹을 했습니다. 물깨말 구구리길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물개말은 강천의 옛 이름이고요. 물가에 있는 마을이라는 뜻입니다. 아홉 고비를 돌아든다 해서 구구리 마을이라고 하는데요. 이 아홉 고개를 넘으면 나오는 마을이 바로 문배 마을입니다. 이곳의 닭도리탕과 두부 전골은 일품이에요. 강천역에서 출발하면 왕복 3시간 정도 소요되는 코스고요. 걷기가 원만하고 산세가 수려해서 힐링하기에는 너무도 좋은 코스입니다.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시면서 시속으로 빠져보시죠. 5월의 주인공은 당신입니다. 창밖에 박태기 나뭇잎에 햇살이 앉아 똥을 싼 자리마다 진분홍 꽃잎들의 맑은 미소가 번지는 5월의 가슴은 사랑입니다. 따순 바람이 지나간 담벼락, 에메랄드 빛으로 치장한 담쟁이들이 서로 토닥이며 90도 벽을 오르는 5월의 거리는 희망입니다. 알몸으로 견뎌야 했던 겨울, 외로움에 몸서리 쳐야 했던 시간, 반복되는 운명을 받아들이고 찬연한 모습으로 다가온 5월의 말, 내 생의 봄은 지금부터야. 흔들리며 살아가는 풀꽃들, 비워내고 새롭게 깨어나는 나무들, 낮은 자리를 찾아가는 시냇물, 이들이 엮어내는 환상의 앙상블에 5월의 하루는 감동입니다. 새바람이 육신을 떠돌게 하고 잦은 상처에 잃어버린 영혼이라 해도 다시 꿈을 위한 걸음을 옮길 때면 5월의 주인공은 당신입니다.
너는 바보야. 그를 잡고 말을 못하면 너는 바보야. 사랑한다는 한마디 그를 잡고 말을 못하면 떠나가 버려. 어서 말을 해. 흔적 없는 거리 거리마다 말 못하는 사람들 뿐이야. 정만 주면 무슨 소용이 있나. 가고 나면 울고 말 것을 미워하면 무슨 소용이 있나. 가고 나면 후회할 것을. 흔적 없는 거리 거리마다 말 못하는 사람들 뿐이야. 정만 주면 무슨 소용이 있나. 가고 나면 울고 말 것을 미워하면 무슨 소용이 있나. 가고 나면 후회할 것을. 어서 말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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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말을 해.